안녕하세요. 저 서울아이알의 한현석 대표이사입니다. 아, 오늘은 임영웅 칼럼 제오 탄으로 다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오늘은 임영웅의 브랜드 구축 전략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이었죠. 어, 임영웅의 케이비에스 단독 공연이 큰 화제 속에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본인의 히트곡부터 트로트, 댄스, 팝까지 무려 스물여덟 곡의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면서 자신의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나훈아, 조용필과 같은 국민 가수 반열에 오른 가수만이 할 수 있었던 단독 공연이었기에 공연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았고, 시청률 면에서도 지난 시월 심수봉의 십일 점 팔 퍼센트를 훨씬 상회하는 십육 점 일 퍼센트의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아직은 자신의 히트곡이 많지 않은 가수가 최고의 공영방송에서 황금 시간대 단독 공연을 한 것은 그 자체로 최초일 뿐만 아니라 방송 사상 전무후무한 일이었습니다. 그만큼 임영웅이 대중성을 확보한 가수라는 것이 입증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임영웅이라는 브랜드는 이제 하나의 주류 뮤지션으로 자리매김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품에도 브랜드가 있듯이 가수도 자신만의 고유한 브랜드를 갖고 있습니다. 뮤지션들은 음악적 성향과 팬덤의 크기에 따라 자기만의 브랜드를 구축하며 그 브랜드는 인기에 따라 변하기 마련입니다. 과거 조용필은 인기 절정일 때 돌연 모든 상을 거부한 일이 있었습니다. 상에 의미를 부여하는 수준을 넘어섰다는 의미며 음악 자체로 대중과 소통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또한 일체의 방송 출연을 하지 않고 오직 콘서트로만 대중과 만나는 방법으로 자신만의 브랜드를 키워나갔습니다. 이곳저곳 방송에 나오는 이미지보다는 오직 음악으로 승부하고 소통하는 그런 고급 브랜드 이미지로 가겠다는 그런 전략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지금도 콘서트 때마다 매진 행렬의 최고의 흥행 기록을 하고 있으니 의도했든 안 했든 결과적으로 그의 고급 브랜드 전략은 상당한 성공을 거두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스타가 된 방탄소년단도 이제는 국내 뮤직뱅크 등 방송사 가요순위 프로그램에는 출연하지 않습니다. 일부 비난하는 사람도 있지만 국내 팬보다 해외 팬이 많은 점, 그리고 브랜드의 위상이 달라진 점 등으로 볼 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시장은 한국 시장보다 백 배나 큰 시장이기 때문에 더 큰 시장에서 승부를 봐야 한다는 점에서 적절한 대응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대중성은 확보했지만 아직은 히트곡이 적다는 것이 아쉬운 대목입니다. 경연에서 일 위를 한 후 일 년 육 개월 동안 방송사와의 계약으로 묶여 있어 앨범을 낼 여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자신의 히트곡을 쌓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조용필도 방탄소년단도 여러 성공 요인이 있지만 가장 큰 요인은 엄청난 히트곡을 냈다는 것입니다. 방탄소년단이 지금까지 발표한 노래는 백 곡이 훨씬 넘고 유튜브 구독자 수는 신곡이 나올 때마다 그 구독자의 증가 속도가 가파르게 상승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히트곡을 낼 때마다 신규 팬들이 유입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멀리 보고 차근차근 앨범을 내고 히트곡을 쌓아가는 일이 중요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추구하는 것도 다양한 팬층을 만족시켜야 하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양한 음악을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임영웅은 뛰어난 가창력을 갖고 있기에 굳이 트로트나 일부 장르에 국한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방탄소년단의 음악도 다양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조용필도 마찬가지로 어느 한 장르에 국한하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면서 음악적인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대중들의 취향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음악은 자연스럽게 팬층을 더 두텁게 해줄 것입니다. 임영웅의 음악적 실력과 열정, 그리고 좋은 품성으로 볼 때 오랜 기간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순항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아직 젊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고 승부의 길로 접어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거리에 연연하지 말고 장거리 마라톤을 뛰는 심정으로 전진했으면 합니다. 목표와 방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배가 가야 할 방향이 정해져 있지 않다면 아무리 좋은 바람이 불어도 목표에 도달할 수 없는 법입니다. 임영웅의 위상은 상상 이상으로 향상되었지만 아직은 정상이 아닙니다. 발전 가능성 또한 무궁무진합니다. 팬들은 자기가 성원하는 가수가 발전하고 성공하는 것이 곧 팬들의 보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팬들이 원하는 것은 예능에서 활약하는 임영웅이 아니라 무대에서 열창하는 임영웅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감동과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임영웅의 고가 브랜드 이미지 전략으로 더욱 발전하고 비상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임영웅 칼럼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임영웅 칼럼 제육 탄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건행!